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빠숑님이 쓴 책 수도권 알짜 부동산 답사기라는 책 가져왔습니다. 이 책은 부동산 분야 최고의 베스트셀러 제조하는 출판사인 지혜로에서 출간된 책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 분석가인 빠숑님께서 2019년도에 내신 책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요한 것을 밑줄을 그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좋은 지도가 너무 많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도가 엄청나게 많아. 근데 이거를 우리가 리뷰로 설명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야기 중심으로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역을 분석할 때는 정치적으로 중요한 건물이 있는 지역을 주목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건물을 중심으로 모든 시설들이 계획되고 배치가 되기 때문에 서울뿐이 아니라 지방도 마찬가지다. 각자 사는 곳의 중심 건물이 어디인가 보라라고 합니다. 시청, 법원, 정부 청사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그런 지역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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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집니다. 비용을 들이지 않고 철통 보완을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청와대 인근, 대사관, 외국 공관 인근이 그렇고 대기업 본사 주변도 마찬가지입니다. 국회의원 등 정치인 주택 인근도 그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종로구가 낡았지만 여성 임차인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안전하고 보안이 좋은 곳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위험하고 범죄가 많이 생기고 이런 지역은 당연히 인기가 점점 떨어지겠죠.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종로는요, 수백 년간 쌓여온 역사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요, 좀 많이 낙후되고 낡긴 했지만 새로운 분야의 부동산이 개발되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왜? 보존을 해야 될 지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런 어떤 그 빠숑님이 역사학과 출신이에요. 맞죠? 역사학과 졸업하셨어. 그래서 역사를 정말 잘 아세요. 왕이 있었고 막 이런 이야기도 아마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은 정말 재밌게 이 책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서울역 앞에요, 후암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후암동에는 지금까지는 몇몇 빌딩만 있고 그 뒤로는 낙후된 주거지가 매우 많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동자동 구역 개발이 마무리되면 많이 좋아질 지역이다라고 합니다. 노홍철, 정엽 등등 연예인이 이곳에 투자했는데 더 많은 투자자층이 유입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서울역을 좋게 보는 이유는 KTX의 출발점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용산역은 호남선 KTX와 경의중앙선 및 경춘선의 출발역이다. 선로교통의 출발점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이기 때문에 어떤 형태의 부동산이든 발전하기 참 좋은 입지다라고 합니다. 일단 왔다 갔다 하니까요. 그죠?
남산을 주목하세요 라고 돼요. 남산은 그 기운도 좋지만 상업, 주거, 업무 시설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매우 인기가 많아 집객 효과가 뛰어난 입지입니다. 이 역할은 점점 강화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유명해지면 남산도 유명해지겠죠. 저랑 이제 친분이 있는 호빵님이라는 분이 남산도 식후경이라는 남산 중턱에 있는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한번 가보세요. 맛있어요. 그리고 남산은 외국인들 되게 많이 가죠. 저희 지금 집에 외국인 살고 있는데 이 외국인 선생님이 부모님이 놀러 오시는데 남산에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남산에 가면 정말 많은 <laughs> 외국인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요, 아파트를 이제 주로 입지 분석할 때 아파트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아파트 투자라니까. 아파트에 거주도 하고요. 이런 아파트를 눈여겨보라고 합니다. 상위 브랜드 아파트가 있대요. 래미안, 자이, 이편한 세상. 근데 그랑자이도 이제 자이 거고, 아크로 리버파크, 아크로 리버하임인가 하여튼 그런 것도 다 이제 이편한 세상 거고, 힐스테이트, 그다음에 DH도 힐스테이트 브랜드고요. 푸르지오 서밋 이것도 그런 브랜드죠. 아이파크, 요 정도가 상위 브랜드라고 합니다. 이들은 입지 선정부터요 꼼꼼하게 조사하는데 시장성이 없다고 판단되며 입지 자체를 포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건설사가 들어오는 데는 좋다라고 봐도 된다고 합니다. 이분이 그걸 어떻게 하느냐? 이분이 그런 자문과 그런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잠깐만요. 입지 분석을 해서 부동산 조사 연구를 하고 한국갤럽 조사 연구원에서 부동산 조사를 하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분양 이런 업체들이랑 많이 미팅하고 하니까 잘 아시는 거죠. 자, 미래의 가치의 상승이 보인다면 지금의 미분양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살짝 꿀팁을 드리자면 지방에도 입지가 좋고 브랜드 아파트인데 미분양이 날 수도 있겠죠. 분위기가 안 좋으면. 그런 식으로 뭔가 탁탁 캐치라는 그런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교통에 대해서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신안산선 1호선, 신안산선은 1호선을 보완하는 지하철 노선으로 서울역에서 안산까지 복선 전철로 개발된다고 합니다. 서울역, 공덕, 여의도, 영등포, 신풍, 구로 디지털, 독산, 시흥사거리, 석수, 광명, 안산까지. <clears throat> 이 라인이 진짜 좋아요. 이 남과 북을 가로지르는 그 지하철이 다 서울은 보면 옆으로 가고 빙글빙글 돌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라인이 저는 되게 좀 매력적이다라고 개인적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될지를 눈여겨보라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강남 탄생 스토리가 들어있습니다. 강남을 처음에 초기에 개발할 때는요, 기득권 세력들이 강남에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강북이 훨씬 좋았기 때문에 강북에 있었대요. 그래서 정부에서요, 강북에 있는 경기고, 중동고, 우리 동률 오빠가 졸업한 휘문고, 서울고 등 유명 학교들을 강남으로 강제 이전시켰대요. 강남을 개발하는 동안 강북에는 신규 업무, 상업, 주거시설 개발을 법으로 막았대요. 개발 안 되게. 심지어는 강남의 유흥업소에는 세금 면제 혜택을 주는 기발한 정책을 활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책으로 이렇게 몰아치면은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와, 이런 비하인드가 있구나. 그쵸? 학교가 좋아지니까 강남이 이제 그러면서 좋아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정부가 작정하고 추진하는 정책을 눈여겨보라라고 해요. 이 정부의 정책에 관해서는 저의 책 나는 마트 대신 부동산에 간다에도 몇 가지 써놨죠. 정부가 이런 혜택을 주고 선물을 주고 당근을 줄 때 받아라 라고 적어놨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요, 4대강 사업과 보금자리 주택 사업을 했어요. 정부가 자존심을 걸고 추진해서 이런 것에 대해서 또 혜택을 보신 분들이 있죠. 자, 이번 정부 문재인 정부에서는요, 적극 추진한 정책이 있습니다. 3기 신도시, 광역교통망, <clears throat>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사업, 예타를 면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타를 면제해서 통과시키는 사업들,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다가 진짜 판나고 자꾸 엎어지고 그러는데 이제 그거 패스되는 사업들이 있어요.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자, 이런 것들이 다 100% 추진은 되지 않겠지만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는 것이니까 참고는 해봐야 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롯데월드타워를 주목하자라고 합니다. 현재 국내에서 100층 이상의 건물은 롯데월드타워밖에 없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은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준공 전까지 당분간 우리나라의 최고의 마천루가 될 지역이다. 이 지역은 집객 효과가 크다라고 합니다. 저도 롯데월드타워에 밥을 먹으러 간 적도 있고 그 안에 공연장에 유키 구라모토 피아노 보러 간 적도 있고 롯데월드 지하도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안 가려고 했는데 가게 됩니다. 조망도 정말 좋고요. 그래서 이런 지역을 주목하라고 합니다. 높은 건물은 다 주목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인천을 분석할 때는 이것을 보라라고 합니다. 송도 등 개발 호재가 확실한 곳, 지하철 개통 연장, 고속도로 개통 등 교통 환경이 확실하게 좋아지는 곳. 자, 송도는 지금 GTX-B 노선이 2022년에 착공을 한다고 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가 되었죠. 하지만 지금 착공 아직 삽을 안 떴기 때문에 전 좀 봐야 된다라는 주의입니다. 너무나 지금 교통 호재는 너무 많아요.
고속화도로, 어떤 도로가 생긴다고 할 때요. 통행료를 따져보세요라고 합니다. 근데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지하철이 생길 때도 통행료를 봐야 됩니다. GTX는 좀 비싸요. <clears throat> 서울에 9호선은 싼데, 급행은 싼데 다른 GTX나 그 신분당선도 비싸죠. 그런 것들을 이제 금액을 봐야 됩니다. 서울 외곽순환도로에서 강남 지역보다 강북 구간이 훨씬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강남 지역 구간은 늘 막히고 강북 지역 구간은 늘 쌩쌩 달릴 수 있다고 해요. <clears throat> 영종 하늘도시의 미분양과 미입주가 누적된 중요한 요인도 바로 통행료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누가 그 영종대교 건널 때 왔다 갔다 돈 내면서 가겠어요. 차라리 안 살지. 그죠? 지역 초기 정착 시기에 외부에서 진입하는 통행료가 높으면 분명 방해가 된다고 해요. 앞으로 생길 제3연육교는요. 통행료가 무료거나 대단히 저렴한 비용일 것입니다. 영종도라는 지역의 접근성을 이전과는 완전히 바꿔놓겠지요. 그만큼 가치가 올라갈 것입니다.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파주에는 LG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천안 아산에는 삼성 LCD가 있고 울산에는 현대중공업이 있습니다. 포항에는 포항제철소가 있죠. 지역에 대기업이 있다는 것은 축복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지방은 더더욱 그렇죠. 인천 부평구에는 한국 GM 부평 공장이 있다고 합니다. 하이닉스가 앞으로 어디로 들어가나요? 용인, 처인구, 원삼면에 들어가죠. 그래서 용인, 처인구, 원삼면에 하이닉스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나는 용인에 안 사는데 뭔 소리야. 나랑 뭔 상관이야. 나는 하이닉스 안 다니는데? 그게 아니라 지도를 통해서 어딘가를 보셔야 돼요. 위치가 여러분 용인이랑 안 가까워요. 처인구는 조금 떨어져 있거든요. 용인, 처인구, 원삼면은 동탄과 가깝습니다. 그래서 동탄의 집값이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이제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죠. 공장이 언제 들어가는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공장이 들어가면 그 수요가 전세나 월세 수요를 밀어올리는 역할을 분명히 할 것입니다. 자, 택지 개발지구를 공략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택지 개발지구는 뭐예요? 주거단지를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는 거죠. 그 안에 학교도 짓고 상가도 짓고 그 교통도 좋아집니다. 자, 근데 처음에 시범단지라고 해서 처음에는 시범으로 이제 하나만 분양을 해요. 압구정, 반포, 여의도, 잠실, 과천, 분당 이런 곳들도 시범단지가 대표단지가 된 경우가 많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렇게 시범단지를 할 때는 좋은 입지다 해요. 뒤로 갈수록 나쁜 입지다 합니다. 처음에 좋은 입지로 해야 사람들이 분양받고 올 거 아니에요. 살기 불편하고 하니까. 그래서 세종시도 그럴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비리 있는, 특혜가 있는 부동산에 <laughs> 관심을 가져보세요 라고 해요. 뉴스에 나오죠. 어디에 뭐 특혜를 주었다. 어디에 비리가 있다라고 나오는 거에 아, 비리가 있네 나쁜 애가 하지 말고 관심을 가져보래요. 정자동뿐 아니라 분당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꼽히는 단지가 바로 파크뷰라고 합니다. 2000년 초반에 특혜 분양으로 매우 시끄러웠어요. 상업지구에 상업시설이 아닌 주거시설로 개발했으니까. 상가로 분양하는 것보다 아파트로 분양하는 게 훨씬 더 잘 되겠죠. 그런 거죠. 특혜죠, 이거는. 자, 이런 특혜 시비가 있는 곳을 매입 1순위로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꿀팁을 주셨습니다. 특혜 의혹이 있는 부동산은요, 어쨌든 그거를 허가를 해준 그런 관계 부처에서 매력이 있다라고 본 거죠. 여기는 이렇게 하기가 아깝다. 층수를 좀 높여야겠다. 뭐 이런 혜택을 줘야겠다. 정자동 파크뷰도 그랬고 수서도 그랬고 아울러 부산 해운대 LCT도 그랬다고 합니다. LCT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죠. 2019년 말에 부산 해운대가 이제 조정지역에서 풀렸습니다. LCT 입주자들이 대출이 잘 나오게 하려고 조정지역을 풀어서 대출 규제가 풀렸다라고 그런 설이 돌기도 합니다. 사실 여부는 알지 못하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여러분 정책이 나오거나 어떤 특혜가 있을 때 이익을 보는 계층이 어디인가를 보면 돼요. 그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인 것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이 책에 여러 가지 지역에 정말 전국에 대한 어떤 폭넓은 이야기가 있는데요. 수도권이 이제 주로 많죠. 수도권 이야기가 많은데 과천에 대한 이야기가 있어요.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총 12개 블록에 8,359세대 개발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규모 일자리가 들어온다. 일자리가 매우 중요하죠. 100여 개의 IT 업체, 근무 종사자 수 46,060여 명. 아울러 문재인 정부의 핵심 추진 부동산 사업 중 하나인 3기 신도시 후보가 과천시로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은 재건축을 했거나 할 예정이 있는 주공 12단지 내에 선택을 하시고 그보다 적은 금액으로는 과천 지식정보타운 내 공급되는 다양한 형태의 주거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과천은 참 제가 보기에는 되게 매력 있는 도시 같아요. 여러 가지로. 자, 한강이 부동산 프리미엄의 보증수표라고 합니다. 용산구 한남동, 동부 이촌동, 강남구 압구정동 이 비싼 이유는 한강 조망 때문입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그쵸. 한강 신도시 내에서도 한강 조망이 가능한 단지들은 미분양이 거의 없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한강 프리미엄의 효과다라고 해요. 여러분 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종시도 금강이 조망되는 곳은 아주 아주 비쌉니다. 아주 아주 비싸. 매물도 없습니다.
자, 지역을 분석하는 또 다른 방법은요, 학교를 보는 건데요. 혁신학교가 인기가 되게 많다라고 해요. 어떤 지역마다 이제 다르겠죠. 이거는 알아보셔야 됩니다. 고양시 행신 2지구의 서정마을이라는 곳이 있었어요. 이 아파트는요, 혁신초등학교가 있었는데 이 학교가 배정되는 아파트는 비싸고 그렇지 않은 아파트는 쌌습니다. 최대 5천만 원 차이가 났어요. 여기가 굉장히 집값이 싼 동네이기 때문에 5천만 원도 작은 돈이 아니죠. 광명시는요, 경기도 교육청이 지역한 혁신교육지구라고 합니다. 특히 소하의 6개의 학교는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교육 환경이 좋은 지역은 프리미엄이 꺼지지 않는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너무 많지만 너무 양이 많기 때문에 요만큼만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부동산 시장의 실수요자라며 이 책을 꼭 한번 보셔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지혜로 출판사 나온 책, 빠숑님의 책, 수도권 알짜 부동산 답사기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